2024년도, 2025년도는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입니다. 될 수 있으면 빨리 끝내겠습니다. 사모님이 저 언젠가 한번 가두만 카트에 가더만 오늘 굉장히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최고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아, 그러냐고 그랬더니 뭐에 은혜 받았는데 했더니 잔소리를 한 번도 안 했대. 그래서 은혜를 받아 말씀만 딱 전했다는 거예요. 아, 오늘 말씀만 딱 전하니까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게 은혜구나. 그래서 그것도 말하지 말아야 되는데, 예, 딱 말씀만 딱 전하겠습니다. 예, 은혜 받고요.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한 가정씩 하지 말고 제가 특별 기도를 다 같이 하겠습니다. 특별 기도를 마친 다음에 특별 기도, 그 모르겠어요. 기도를 좀 길게 할란가 모르겠어요. 메시지는 짧은데 기도를 좀 길게, 축복 기도를 길게 할란가 준비한 게 길어가지고, 예, 하여튼 기도하겠습니다. 특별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 하시고 큰 은혜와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2025년도 오직예수교회 새로운 은혜와 응답과 체험과 확신으로 현장을 치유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성도라고 그랬습니다. 성도. 우리는 우리 오직예수교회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자녀예요. 천국을 소유한 시민권자입니다. 그래서 2025년도는 전부 뭐래요? 현장을 치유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정, 가문, 산업, 직장을 치유하는 성도로 치유받아가지고 뭐야? 치유받으면 증인되는 겁니다. 증인으로 서는 우리 오직예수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에 딱 붙잡아야 될 건 뭐냐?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고 성도가 돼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됐다는 것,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건요, 여러분 최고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최고 축복 받은 거예요. 이미 받은 거예요. 어떤 문제. 더 받을 게 없는데, 그럼 더 받을 게 없는데 뭡니까? 네, 증인으로 서는 것입니다. 네, 증인으로. 그래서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인데 뭘로 치유해야 되느냐? 첫째, 새 뜰을 회복해서 현장을 치유하는 것이다. 새 뜰. 뭐예요? 이방인의 뜰을 회복해서 현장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복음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걸 보고 불신자 치유. 두 번째로는 뭘요? 기도의 뜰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뜰을 회복한다는 건 뭐냐? 영적인 힘을 회복하는 영적 서밋의 축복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기도의 힘을 회복한다는 것은 여러분 자신 치유입니다. 기도의 뜰을 회복한다는 건요. 예. 그래서 새 뜰을 회복해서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로. 예. 세 번째는요, 아이들의 뜰입니다. 아이들의 뜰을 회복해서 치유하는 것입니다. 우리 후대에게, 렘넌트에게, 예, 우리 자녀들에게, 예, 우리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아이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예요? 미래 치유입니다. 예, 새 뜰을 회복해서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 뭐예요? 오력을 회복해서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 그걸 보고 영력이라고 그랬습니다. 영력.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적인 힘, 성령 충만함을 회복해서 현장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세상 사람들이 세상에서요 이해가 안 돼요. 안 보여요. 예. 성령 충만 달라고 하면, 성령 충만 받는다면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이해가 안 돼. 영적인 힘. 예.
뭘 회복해요? 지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판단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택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게 힘이 지력입니다. 지식. 그런데 지력이 생기면요, 뭐예요? 세상에서 보게 됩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힘, 그러니까 지식, 지혜가 생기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판단으로 판단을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힘을, 지식을, 지력을 가지고 선택을 하면은요, 세상 사람들이 보게 된다니까요. 나중에 이제 다 보게 돼요. 어떻게 그렇게, 예. 왜? 하나님이 주시는 지력으로 선택을 하게 되니까 보게 돼요. 근데 영역은 안 보여요. 예, 영적인 힘은. 자, 세 번째, 뭐요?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입니다. 체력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체력으로. 예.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은 어떤 건강이냐? 보디빌딩처럼 막 막 나오고 막 마라톤하고 막 얼마나 그런 건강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체력은요, 세계복음화하는 건강이에요. 세계복음화하는 힘이에요. 아무리 비실비실해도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체력으로, 이 체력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건강, 아무리 건강하면 뭐합니까? 싸우고 다니, 깡패짓 하고 다니는데. 그렇죠. 건강은 뭐 그 건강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30년 동안, 30년 동안이 뭐야? 지금 이제 한 40년 됐구나. 40년 동안 당뇨를 앓고 있으면서 맨날 주사 맞고 당뇨약 먹고, 예, 뭐 막 좋은 건, 당뇨에 좋은 건 다 먹고 비실비실 좀 있으면 죽으려고 그러다가 또 일어나가지고, 네팔 가고, 죽으려다가 또 일어나갖고 막 인도 가고, 예. 천안의 박형규 목사님. 그게 체력이요, 체력. 그 체력. 가서 보면은 비실비실 9시, 8시면 자. 그런데요, 세계복음하고 다닌다니까요. 뭐 건강한데 뭐 체력 하나도 아무 막, 네? 그렇잖아요.
세계복음화 못하는 체력은요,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건강, 하나님이 주시는 체력은요, 건강, 세계복음화하는 힘입니다. 여러분이 이걸 회복하면은요, 현장을 회복하게 된다니까요. 예. 세 번째로, 네 번째로는 경제력. 하나님이 주시는 경제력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예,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경제는요, 여러분 돈이 많고 적고가 아니에요. 하나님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경제력, 세계복음화 하는데 무슨 막 일단 세계복음화 그러면 정확히 하려면요 몇백 조 있어야 돼요. 그거 몇백 조 있어도 그거 다 투자하면 세계복음화 되겠죠. 그러나 그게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경제력이 아니에요. 돈이 없다 할지라도, 예, 여러분이, 예, 없다 없다 하죠. 예, 힘들다 힘들다 하죠. 힘들어요. 다 어려워요. 그러나 세계복음화할 경제력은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경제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경제라는 믿음으로 뭐예요? 적어도 11조, 선교, 건축, 렘넌트, 헌금할 정도로 그런 경제력이 필요한 힘입니다. 정말 여러분이 헌금할 정도의 경제력이 있어야 돼요. 많을 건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경제력이에요. 예. 세 번째는, 다섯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인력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인력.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제자, 하나님이 주시는 일꾼. 정말 복음 때문에 일어나는 제자의 축복을 가지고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제 오늘 뭘로 해야 되느냐? 초대교회에서 주었던 하나님의 능력으로, 초대교회에 주었던 하나님의 응답으로, 초대교회에 주었던 하나님의 시간표를 가지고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요. 이게 뭡니까? 사도행전 2장 1절로 47절. 사도행전 2장 1절로 47절, 1절부터 10절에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로. 어떤 능력입니까? 2장 9절부터 11절, 세계의 전도와 선교의 문을 여는 성령의 능력으로. 예. 사도행전 2장 1절로 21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14절로 21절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능력으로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지금 어떤 능력입니까? 사도행전 2장 41절 바로 제자가 일어나는 능력으로 현장을 회복하고 치유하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 경제를 현장 회복하고 치유하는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복음 경제, 하나님의 능력으로. 네. 두 번째는 응답입니다. 어떤 응답이요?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에 보니까 성령 충만의 응답으로. 성령 충만. 여러분, 응답 받는데 어떤 응답 받느냐? 성령 충만한 응답을 받으면 됩니다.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받느냐? 달라고 하면 받아요. 성령 충만 응답으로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 오늘 말씀대로 9절로 11절은 전도와 선교의 문을 여는 응답으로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 전도와 선교의 문을 여는 응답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응답이어야 되느냐? 사도행전 2장 17절에 말씀 성취의 응답. 예. 말씀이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응답으로 현장 치유할 수 있느냐? 사도행전 2장 41절에 제자의 응답으로 현장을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응답이 오느냐? 사도행전 46장 2장 46절로 47절 구원의 감사와 하나님께 찬양과 구원의 확신으로, 구원의 확신의 응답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현장을 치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언제요? 시간표. 하나님의 시간표를 가지고. 사도행전 2장 1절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랬어요. 오순절 날. 무슨 날입니까? 유월절 통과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확실한 날. 예, 그날의 이름에 그렇죠. 사도행전 2장 5절에 보니까 그때에, 그때가 언제입니까? 천하 각국에서 제자들이 다 모였을 그때에 시간표가 딱 오는 거예요. 예, 이걸 시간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그런가 하면은 18절에 그때에 어떻습니까? 부활의 주님을 믿고 기다리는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언제? 성령이 완전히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할 그때에. 예, 시간표가 온다니까요. 사도행전 2장 41절 이 날에 그랬습니다. 이 날에. 이 날이 언제 어느 다른 날입니까? 복음 듣고 구원받는 사람이 세례를 받는 그날에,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늘어나는 그날에 시간표가 오는 거예요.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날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행전 2장 46절로 47절 날마다 그랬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한자리에 모였다 그랬어요. 집중의 역사하심을 보는 그 시간표 속에 뭐 할 수 있느냐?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로 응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왜요? 오늘 말씀대로 초대교회가 받았던 그 응답 그대로 현장을 치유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언제요? 보세요. 오늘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9시 기도 시간에. 그렇죠?
네. 제 9시 기도 시간에 그렇습니다. 기도 시간에, 제 9시 기도 시간에, 네. 기도하는 그 시간에 어떤 시간입니까? 완전히 오력이 회복되는 그 시간, 정시기도, 무시기도, 집중기도 시간, 영혼을 사랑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역사하게 됩니까? 2절 3, 2절 보세요. 2절에는 어떻게 역사했어요? 눈이 열리게 된 거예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성전 미문이라는 성전에 두는 자라. 나면서 못 걷게 된 자. 그렇습니다. 어떤 시간표가 온다고요? 예, 눈이 열린 거예요. 눈이. 영안이 열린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운명 사주 팔자에 잡힌 사람들을 보게 되는 그 시간표가 딱 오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랬어요. 그가 그러면서 3절 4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와 요한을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정말 2025년도에는 현장을 치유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보라. 봤어요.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이 만남의 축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2025년도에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은 전부 정말 축복의 만남이 될 줄 믿습니다. 축복의 만남, 영원한 만남이 되는 거예요. 예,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요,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영안을 열려서 본 다음에 구걸하려고 다가오는 그 앉은뱅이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나를 잘 봐라. 예. 베드로와 요한이 안 봤겠습니까? 한두 번 봤겠어요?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예. 뭘 봤느냐? 이걸 받는 거야. 야, 현장을 치유하는 내가 돼야 되겠구나. 현장에 답을 주는 내가 돼야 되겠구나. 이 언약을 붙잡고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베드로와 요한을 향하여 만남을 가졌던 것이다. 그때 뭘 줬어요? 여러분, 25년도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에게 다른 것 주지 말고 베드로와 요한이 주었던 것 정확한 해답, 응답 주시기 바랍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베드로와 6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다 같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은과 금은 내게 뭘 줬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아멘. 모든 문제 완전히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까? 여러분을 2025년도에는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에게 다른 것 주려고 하지 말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정확한 답을 주는 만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완전히 운명 사주팔자에 딱 붙잡혀서 사는 그들에게 영원히 해방받을 수 있는 유일하고 완전한 답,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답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7절에 오른손을 잡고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뭐 했다고요? 하나님을 찬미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선포되고 그가 그리스도를 받고 완전히 해방받아서 하나님께 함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며 예배하고 증인으로서는 그런 제자들이 나오기를 축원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 같이 찬양하고 찬송하는 거예요. 네, 치유되고 회복되는 거예요. 네. 운명 사주팔자에서 완전히 해방돼 가지고요. 네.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요. 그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을 알고 그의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무슨 말입니까? 증인, 증인, 증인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정말 2025년도 정확한 답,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이 현장을 치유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이름 가지고 현장을 치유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2025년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 말씀을 통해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2025년도 나를 치유하게 하시고 가정, 가문, 현장, 업을 치유하는 제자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복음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하심과 하나님의 자녀의 자부심, 자긍심, 자존심을 누리게 하시고 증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2025년도 오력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2025년도에 정말 하나님 초대교회의 능력이, 초대교회의 응답이, 초대교회의 시간표가 그대로 오직예수교회 모든 성도들과 제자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2025년도 모든 만남이 축복의 만남으로, 복음 전하는 만남으로, 천국의 축복을 자랑하는 만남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